안녕하세요, JapHakDaSik입니다. 오늘은 어떤 영상을 찍을 거냐면요, 오늘 패치된 아이언맨, 이게 뭐 유저들이 뭐 영화 안 보고 만들었냐 하면서 막 게시판에 난리 치니까 결국은 우리 넷마블께서 다시 한번 개선을 해주셨는데요. 그럼 오늘 영상은 아이언맨 엔드게임 유니폼 개선사항 영상입니다. 오늘 리뷰를 도와주신 TMI 퓨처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엔드게임 유니폼이 어떻게 개선된지 한번 보도록 하죠. 일단 원래 최대 생명력의 50% 쉴드 생성이었는데 25%로 바뀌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하향 조정인데, 대신에 이제 1초마다 10%만큼, 원래는 5%였죠. 원래는 5%였는데 10%로 상향 조정이 됐고, 그리고 일반 쉴드의 30% 흡수로 또 올라갔어요. 원래는 이게 10%였거든요. 그래서 10%였는데 이제 30%로 올라갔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쉴드 생성력은 낮아졌지만 매 초마다 받는 효과가 조금 많이 올라갔다로 이제 개선이 되었고요. 그리고 액티브 스킬 3번, 요게 화력 집중해서 이제 Overdrive Beam으로 바뀌었습니다. 원래 화력 집중이라고 해서 삥 돌면서 이제 논타겟기였는데, 이게 이제 슈퍼빌런 타입에게 주는 피해량 30% 증가, 요런 공뻥이 생겼어요. 그리고 생명력, 최대 생명력 15% 쉴드 1초, 이렇게 지금 쉴드가 생성이 되는 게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약간 딜기로 바뀌었는데 요거는 이따가 스킬 미리 보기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고요. 4번은 어떻게 바뀌었냐면, 원래는 이제 Z mode라고 해서 앞으로 전진하면서 때리면서 방어를 깎는 그런 스킬이었는데, 반각 스킬이 원래는 월드보스에 적용이 안 됐었습니다. 근데 요번에 개선하면서 반각 스킬이 이제 적용이 되고요. 그리고 이게 이제 거의 주딜기로 바뀌었어요. 원래는 5번 스킬이 주딜기였는데 이제 스타크 싱크 패널 스페셜이라는 스킬로 바뀌면서 이게 4번 스킬이 주딜기가 됐죠. 이건 또 스킬 미리 보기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5번 스킬 Nano Gauntlet, 원래 이게 변하기 전에 아이언 캐논이라고 해서 5번이 주 딜기였는데 이제 5번 스킬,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핑거 스냅으로 바뀌었습니다. 대신 이제 매 1초마다 30% HP에 추가가 됐고요. 이게 좀 크고요. 그리고 최대 10% 중첩. 결국은 5번 스킬 다 보는 게 좋다는 겁니다. 최대 중첩 10회 300% 추가 데미지, 그리고 타임 프리징이 걸려있어요. 이거 굉장히 좋죠. 거기에다가 모든 피해 면역 3초까지. 굉장히 이제 주력 딜기에서 조금 이제 버프형 스킬로 바뀐 것 같은데, 자, 그럼 이제 스킬 미리 보기 돼서 어떻게 전체적으로 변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자, 그럼 스킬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1번, 2번은 변한 게 없으니까 그냥 넘기겠습니다. 그럼 3번 스킬 요런 식으로 오, 토르가 나와서 요런 식으로 피해를 주면서 레이저 주는데, 이거를 뭐 다 보진 않을 것 같아요. 다만 여기서 챙겨야 될 건 슈퍼 빌런 타입에게 주는 피해는 30%. 그래서 거의 이제 캔슬을 많이 사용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4번 스킬 페퍼까지 나와서 레이저. 그래, 페퍼도 이런 식으로 변해야 되는데. 그리고 반각이 들어가는 모습이 보이죠? 지금 여기 보이시면 이런 식으로 모든 방어력 감소 중첩이니까 4번은 끝까지 보시는 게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5번 스킬. 탁. 이 스킬 하나만 바뀐 것만으로도 모든 아이언맨 빠돌이들이 아주 그냥 물개박수를 치면서 난리를 칠 것 같아요. 이 정도만 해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스킬 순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 저 같은 경우에는 3번을 캔슬을 하고 3번 쓰자마자 바로 캔슬해서 4번. 그래서 삥 도너까지 전부 다 본 상태에서 바로 5번. 딱 요럴 것 같습니다. 일단 스펙을 보면 일단 치명타율 75% 풀강, 거기에 방어 무시, 그리고 스킬 재사용 시간 감소 풀인 상태고요. 거기에다가 장비 풀강, 그리고 우루도 거의 한 5성으로 거의 다 맞춰준 상태고, 거의요. 거기에 스킬도 풀강, 거기에 이소 세트 분노한 헐크인 12단계 적용 중에다가 특수 장비 짜란! 분노의 CTP 적용 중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저희들의 전투력 측정기 13-4에서 한번 아이언맨 3tier로 분노를 들고 한번 자동사냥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기대가 됩니다. 일단 3tier고 리뷰도 한번 해봤지만 요번에 개선된 유니폼 오야, 야, 이게 타임 프리징이 있으니까 자사도 좀 더 쉽게 도는 것 같아요. 오, 속도도 많이 늘어난 것 같긴 합니다. 5번을 쓴다는 거는 굉장히 좋고 4번도 잘 쓴다는 거는 전방위적으로. 그리고 캔슬돼도 페퍼는 계속 공격을 하네요. 캔슬이 돼도 아이언맨은 움직여도 페퍼는 공격한다. 이건 괜찮네. 그냥 바로 4번부터 반각부터 써준다는 게 굉장히 좋은 건데, 그 다음 설마 5번으로 딱. 오, 5번, 4번을 집중적으로 쓰는 모습이 보입니다. 자동 사냥을 하면서도요. 거의 3번은 거의 안 쓰는 것 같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과연 얼마나 걸리지? 36초. 야, 이 정도면 진짜 빠른 거거든요. 블래스트 레이저 타입으로는. 오, 요번에 엔드게임 개선하고 나서 굉장히 빠른 속도를 보여주는 아이언맨입니다.
자, 그러면 아이언맨 3tier로 한번 분노 특장 든 상태로 마스터 몰드 한번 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일단 진짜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분노 특장을 든 아이언맨 과연 얼마나 딜을 줄지 싹 보고, 아, 캔슬돼도 페퍼포츠가 나가는 건 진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여기서 애쉬 데미지. 이게 거대 보스 레이드에선 진짜 굉장히 괜찮을 것 같거든요. 아이언맨으로는. 아이언맨 3tier로 그냥 찢어버릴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애쉬 데미지 넣으면서 바로 3tier. 3tier 스킬. 개딜 시원한 거 보소. 정신지배당해서 딜을 좀 잘 못 넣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준수하게 들어갑니다. 딜이 이게 맞는 딜이야 이게? 와, 분노 아이언맨이 야, 뭐에 들어가는지도 모르는데 데미지가 이따구로 들어간다고? 야, 새삼 놀랐다. 이게 정신지배 당하고 나서 이게 딜을 하는 게 엄청난 딜이거든? 야, 이거 스킬 3tier cool time만 아니면은, 야, 루나 스노우를 압도하는 딜이다? 이거는 참 뭔가 좀 이상한데 저분이 못하시는 건지 어떤지 모르겠지만 일단 닉퓨리 루나를 이겨요? 허. 자, 그러면 아이언맨으로 한번 타임라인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언맨은 원래 무적 특장을 들어야지 겨우겨우 대전에 얼굴 내밀까 말까 하지만 그래도 모릅니다. 한번 아이언맨 타임라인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언맨 타임라인 어떨지. 근데 갑자기 웬 에이션트 원? 에이, 그래도 에이션트 원한테 지는 건 아니지. 잘 가시고요. 오, 버텨? 버텨? 야, 그래 타임 프리징 있다는 건 굉장히 좋다. 이제 진그레이를 한번. 오, 야, 무적이 아. 여러분들은 아이언맨으로 절대 <laughs> 대전 도시 마십시오. 고철 덩어리 됩니다. 자, 한번 콜 옵시디언 40단계 한번 아이언맨 분노 들고 한번 찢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3 쓰자마자 바로 4번 빙글빙글 반각 해주면서 바로 5번 딱. 그렇지, 완벽하잖아. 그래, 이렇게만 바꿔주면 누가 넷마블을 욕합니까? 누가 넷마블 영화 안 봤다고 누가 깝니까? 진짜 스킬 메커니즘 하나는 손컨으로 진짜 기가 차게 뽑았죠. 거기다 3tier 스킬. 딜 진짜 아름답게 들어간다. 반각 이렇게 안 되다가 월보 적용하니까 이렇게 각해가 되는데 왜 우리 스파이더맨은 어떡하실 겁니까 진짜. 이렇게 각해가 됩니다. 적용되는 것만으로도. 벌써 12 깠죠? 너무 잘 맞아서 스킬 메커니즘에 뭐 손색이 없다? 정말 잘 만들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요번에. 그러니까 유저 말만 잘 들어도 반만 갑니다. 예? 완벽하게 개선됐어요. 유저 말만 이렇게 잘 듣고 기본적인 거를 이렇게 해주시면 전혀 문제가 없는데 지금 피가 다른 것도 다 차고 있죠. 그만큼 4번 스킬이 좋다는 얘기고 3tier 스킬까지 하우스 파티 프로토콜까지 싹 맞춰주면 딜 보세요.
이게 말도 안 되는 딜이거든. 반각 맞춘 다음에 싹 쓰면 그냥 찢습니다. 정말 이제 새롭게 새롭게 태어난 아이언맨, 진정한 새로운 뽕이 탄생했습니다. 자, 오늘은 아이언맨 3티어 한번 리뷰해봤는데 정말 놀랍습니다. 딜적으로는 정말 분노를 줘도 아깝지 않은 캐릭터라고 생각해요. 저는 파괴만 줘도 충분히 많이 줬다라고 생각했는데 요번에 개선되면서 분노를 꼭 줘야 되는 캐릭터로 바뀐 것 같습니다. 거대 보스 레이드, 자동 사냥, 월드 보스, PVE적인 부분은 전부 다 씹어먹는 아이언맨입니다. 뭐 그거는 아직 안 돌려봤겠지만 그래도 그걸한테 닥스한테는 그래도 닥스한테 비벼볼만 하다? 이 정도의 판단이 드네요. 한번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JapHakDaSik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시마이. 뽕에 취한다.